친구 따라 강남 가는 경우처럼 소개가 많고 입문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면접을 보러 온 게 되는 케이스죠. 길거리 캐스팅 돼서 오는 경우도 있어요. 금마 삼촌, 저 술 잘 마셔요?
먹는 거 거의 못 봤어요.
저 술 진짜 못 마셔요.
네.
안 마시는 것도 있고 못 마시니까 안 마시는 거예요. 술을 잘 먹어야 될 필요는 없죠. 예전처럼 부어라 마셔라의 문화가 아니에요. 물론 그렇게 술을 먹이는 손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가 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일해? 나 같은 사람 절대 못 일하지.
아니, 그러면 손님이 술 잘 먹는 아가씨를 원해요.
네.
근데 이제 아름 씨처럼 못 마시잖아요.
네.
그럼 쫓아내나요?
네.
그럼 어쩔 수가 없네요, 그거는.
화류계는 깔끔해요. 자본주의의 끝이자 외모 지상주의의 마지막입니다.
네.
잘하면 잘하는 대로 되게 칭찬받고 못하면 못하는 대로 반드시 책임을 물고 쫓겨나요.
극과 극이네요.
극과 극이죠.
네.
사실은 이런 말도 있어요. 어느 장단에 맞춰서 춤춰야 되는 거야. 그거를 아는 게 화류계 센스라는 거야.
그게 구력이겠네요.
그렇죠. 이 방에서는 웃어야 돼. 이 방에서는 같이 울어줘야 돼. 이런 걸 맞춰가는 게 구력인 것 같아요. 루이 13세.
얼마예요?
대략 한 1,500, 1,000
드시는 손님들이 있나요?
별풍선 폭탄 쏴주는 분들 없겠어요? 그런 것처럼 술집도 매상에 포텐을 터뜨려주시는 분들이 계시죠. 네, 룸살롱은 이제 외상 제도가 공식적으로 있고요.
네.
이 외상 제도의 폐해 때문에 마담들이 장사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물론 처음에는 돈을 잘 주다가 나중돼서 무슨 사업에 어려움이 생긴다던가 학교, 징역 이런 데를 가게 된다든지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입원한다든지 아무튼 사건 사고는 너무 다양해서 외상값이 밀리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못 받은 적 있나요?
못 받은 돈을 물어봐. 한 2억 되니까.
아, 네.
네.
아, 어휴, 잘못했다 제가 한 대 맞겠네요.
<laughs> 아, 진짜로? 보통 이제 8시 반에서 9시 사이에 출근을 해야 되고, 가게에 따라 약간의 상위점은 있는데 보통 4시에서 5시 반에 끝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어떤 손님인 경우에는 그 다음날 아침에 가는 경우도 있겠네요.
아니, 자다가 오후 3시에 나가는 손님도 있어.
네. 아, 진짜요?
뭐 어떤 손님 없겠어요.
어,
진짜 지하 세계에서는 무슨 일이든 가능합니다. 진짜 예측이 불가해요.
<laughs>
오브리라고 하는데 그 밴드를, 그래서 손님들이 그 오브리 불러와 이러면 밴드 삼촌이 이제 가게에 상주하고 계시다가 그 노래방 기계와 기타를 연주하시는 삼촌들이 들어옵니다.
네.
노래 연주도 해주시고요, 노래도 불러주시고요, 반주도 해주시고요, 춤추라면 춤도 추고요. 룸살롱의 작은 악단이죠.
네.
아니요. 여기 멤버십이에요. 멤버십. 아는 사람이 존재해야 돼요. 그 안에 예를 들어서 마담을 안다든지, 부장을 안다든지, 가게 사장을 안다든지, 그 가게에 있는 누군가를 알아서 그 본인의 후다를 증명할 수 있어야 돼요. 술을 마시고 싶다 한들, 돈이 있다 한들, 아는 사람이 없으면 오지 못한다. 그러니까 사업하시는 분들, 부잣집 아들, 연예인, 화이트 칼라, 이런 직장 좋으신 분들, 사기꾼도 있고요.
실제로 연예인 본 적도 있나요, 그러면?
안 본 연예인을 물어보는 게 빠를 것 같아.
야,
잔나게 예쁜 분도 존재해요. 강남에서 한 15년 이상 살다 보니까 뭐 미용실, 백화점, 헬스장, 목욕탕 별군데서 연예인 다 봤는데 그런 연예인보다 예쁜 언니들은 존재합니다. 그러면은 뭐 쩌모는 텐보다 안 예뻐? 쩌모에서도 이쁜 애가 텐을 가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불과 한 10년 전만 해도 그런 게 되게 적었는데 쩌모가 이제는 그냥 쩌모가 아니라 하이 쩌모라고 불리게 되면서 이제 텐과 쩌모의 경계가 되게 모호해져서 제가 아가씨 때 아가씨 하던 애들이 다 텐에 있고 혹은 쩌모에도 일하고요.
아니, 그리고 쩌모랑 텐프로랑 이제 방 개수가 텐프로는 적고 이제 쩌모는 많잖아요.
네.
그럼 비율적으로 봤을 때는 텐프로 쪽이 좀 더 예쁜 아가씨들이 더 많아 보이는 느낌이 있겠네요.
당연하죠. 이 쩌모 같은 경우는 아가씨가 50명이니까 그러면은 아무래도 그 중간이랑 그 외모가 좀 더 떨어지는 아가씨들이 숫자적으로 더 많을 수밖에 없죠. 하지만 쩌모에서도 5명, 10명 예쁜 아가씨도 무조건 있다는 거. 술집에 나가는 거는 지난번 저의 성형썰 동영상에서 보듯이 예쁘면 다 나갈 수 있지만 예쁘다고 성공하기는 그거는 전부가 아니라는 거.
도중에 그만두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하루 나오고 안 나오는 사람도 많아요.
그쵸. 네.
하루가 뭐야. 어떤 초짜들은 나왔다가 그날 못하겠어요 갈게요 하고 가는 사람도 있어요. 처음 보는 사람한테 대화하면서 비위 맞추는 게 쉬운 건 아니죠. 구독, 좋아요!
뭐 이거 외에도 뭐 텐프로와 쩌모의 차이는 어떻게 되냐, 시스템은 어떻게 되냐, 차후에 Q&A를 해보고요.
위치, 아가씨, 방개수, 주대 모든 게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텐프로보다 더 높은 술집은 없어? 있죠. 1%라는 술집도 존재하고 있다는 거. 그러면 1% 아가씨는 제일 예뻐? 쩌모에 있는 아가씨도 거기 가고요. <laughs> 텐에 있는 아가씨도 거기 가고요. 왔다 갔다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래요. 술 먹으러 한번 오시고 술 먹으러 한번 가세요. 뭐 저한테 와라 이게 아니고요. 바다를 본 사람들은 강을 보고 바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바다를 한번 가서 구경하세요. 저는 항상 그 말을 되게 가슴속에 새기고 살아요. 뭐든지 경험해 보세요. 여자분들도 충분히 갈 수 있으니까 한번 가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도 아르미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썰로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